여러분, 무료로 유튜브 프리미엄 서비스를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니들연구소의 니들입니다. 여러분, 요즘에 우리가 핸드폰으로 가장 많이 하는 것 중에 하나가 유튜브 보기죠. 물론 이 영상을 보고 있으신 분들도 유튜브로 제 화면을 보고 있으실 겁니다. 그런데 유튜브에는 여러 가지 버전이 있어요. 무료 버전도 있고 프리미엄 버전도 있고, 그래서 이 서비스마다 사용할 수 있는 방법, 할 수 있는 것들이 조금 구분이 되는데, 이런 것들이 불편해서 프리미엄을 쓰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 기존에 우리가 공짜로 유튜브 보시는 분들이 프리미엄이 좀 부담되고 돈이 좀 아까워 하시는 분들이 이 프리미엄 서비스를 어떻게 하면 이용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데, 제가 오늘 손쉽게 유튜브 프리미엄 서비스를 무료로 쓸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영상 보러 가시죠. 여러분, 우리가 유튜브 볼 때 유튜브 기존 어플을 이용해서 유튜브들 많이 보시죠. 그런데 이렇게 기존 어플을 이용하면 여러 가지 불편한 점들이 있습니다. 유튜브를 보다가 다른 것들을 하려고 하면은 유튜브를 꺼야 되고, 그리고 음악을 듣고 싶어도 다른 걸로 나가려면 대부분 끄고, 그리고 유튜브에는 광고가 나오는데 이 광고도 차단이 안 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우리가 평소에 이렇게 유튜브를 보시다가 이게 불편하신 분들은 유튜브 프리미엄을 쓰시든지 이런데, 이런 거 안 쓰고도 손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제가 그거 알려드릴게요. 자, 제일 먼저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셔가지고 BRAVE라는 어플을 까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브라우저예요, 브라우저. 우리가 크롬 브라우저 이런 것들도 쓰지 않습니까? 이런 것처럼 이 브라우저를 설치해 주시면 손쉽게 가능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걸 지금 사용 중이기 때문에 깔려 있는데, 자, 이걸 깐 다음에 이거를 눌러 보시면, 자, 이렇게 기본 화면이 나옵니다. 기본 화면. 우리가 크롬 브라우저 쓰는 거랑 비슷한 개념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럼 여기에 유튜브를 검색을 해주시는 거예요. 유튜브. 자, 그러면 이렇게 유튜브가 나오죠. 유튜브로 들어갑니다. 그럼 이제 이 브라우저에서 유튜브를 보시면 이 브라우저가 알아서 차단 이런 것들을 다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좋은 점이 뭐냐면 유튜브 프리미엄 서비스도 같이 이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니들연구소를 검색을 해볼게요. 자, 니들연구소에 여러 가지 이렇게 유튜브 영상이 있죠. 자, 이거를 한번 플레이를 해봅시다. 자, 이렇게 제 영상이 나오죠.
한국인들만 이걸 잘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대부분 나가기를 하면 이 영상이 끊어집니다.
여러분, 우리가 옷이 더러워지거나 뭔가 세탁을 할 때 가장 많이 쓰는 기계 바로 세탁기죠.
자, 근데 이거 보면, 자, 이거 바깥으로 나가도 이렇게 어플들이 실행이 되는 거를 보실 거예요.
예전에는 손놀이를 많이 쓰셨는데 이제는 드럼 세탁기들도 많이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이걸 마찬가지로 유튜브 프리미엄에서 쓰는 기능을 같이 쓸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세탁을 할 때 우리가 두 가지를 넣는데 하나는 세제 그리고 섬유유연제 이렇게.
자, 이렇게 멈출 수도 있고요. 그래서 우리가 평소에 유튜브 쓰시고 유튜브 프리미엄을 나는 좀 돈이 아깝다 하시는 분들은 이 브라우저를 사용하시면 훨씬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광고가 나와도 자동으로 차단해 주기 때문에 이 브라우저를 쓰시면 훨씬 더 편리하게 유튜브를 프리미엄처럼 쓸 수 있는 거죠. 여러분 이제 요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찾아보셨나요? 이처럼 제가 알려드린 브라우저를 쓰게 되면 유튜브의 광고 차단은 되는 것은 물론이고, 그리고 멀티태스킹, 팝업 기능까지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제가 유튜브 프리미엄 서비스 중에 가장 부러웠던 기능이, 기존 유튜브는 내가 유튜브를 뭔가를 틀어놓고 다른 걸 하려면 유튜브를 꺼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뭐 음악을 틀어놓거나 아니면 어떠한 정보의 글을 틀어놓고도 이거를 멈췄다가 다른 걸 하고, 약간 요 기능이 가장 아쉬웠는데 이 브라우저는 이 기능도 지원을 하다 보니까 내가 마치 유튜브 프리미엄을 쓰는 것처럼 똑같이 행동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여러분들도 이 기능 하나 때문에 프리미엄을 이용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우리가 이 브라우저 어플을 이용하면 이거를 무료로 이용할 수 있고 무료 광고 차단도 되니까 이거는 뭐 무료로 프리미엄 쓰는 거랑 똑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유튜브 프리미엄 무료로 쓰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